네, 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박람회 이후로 오랜만에 뵙는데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대학동점이 많이 변화를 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브랜드가 지금 업력이 한 13년 정도 됐다 보니까 최초에서부터 운영하신 분들은 매장이 좀 오래되신 분들이 많으세요. 노후된 곳들이 많은데 그런 매장들 대상으로 저희가 리뉴얼을 진행을 했었고, 숙대 입구점이랑 대학동점이 이번에 리뉴얼을 하게 돼가지고 디자인물이라던가 인테리어 쪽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네네. 백채김치찌개가 이번에 오픈한 매장이 296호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대학동점 같은 경우에 몇 호점일까요?
대학동점이 145호점입니다.
그러면은 백채김치찌개랑 절반 정도의 역사를 같이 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매장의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외부적으로 보이는 요소들도 그렇고 고객분들이 방문하셨을 때 매장에 왔는데 깨끗하지 않다거나 아니면 집기가 노후가 돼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사실 아무리 깨끗하다고 하더라도 조금 지저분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판부터 시작해서 안에 있는 디자인물, 메뉴 포스터라던가 테이블까지도 전부 다 교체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매장 외부에는 어떤 부분 바뀌었을까요?
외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시면은 간판부터가 145호점인데도 깨끗하죠. 일단 간판도 바뀌었고 이런 시트지 붙어있는 것들, 시트지도 노후가 돼 있었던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도 다시 한번 교체를 진행을 했고, 이따가 안쪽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뉴 포스터라던가 그런 것들도 다 교체가 됐습니다.
네네. 이런저런 리뉴얼이 되게 많이 된 것 같은데 이런 리뉴얼을 꼭 안 해도 장사가 잘 되긴 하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을 했던 이유가 아무래도 매장이 계속 운영이 되다 보면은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라는 게 있죠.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트렌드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해야 되는데 사실 백채김치찌개 인테리어는 그런 트렌드에서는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무래도 고객들이 앉았을 때 식사를 하시거나 하면서 느끼시는 동선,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좀 개선이 필요하다고 느껴져 가지고, 예를 들어서 매장에 들어갔을 때 테이블 배치 자체가 따닥따닥 붙어 있어 가지고 들어가기가 어려웠다, 이렇다고 한다면 그런 부분도 뭐 테이블 모양을 변형을 하거나 동선을 조금 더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
네네.
그렇게 하면서 고객분들이 와서 식사를 하실 때는 쾌적한 환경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 방향을 잡아서 하다 보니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아.
리뉴얼이라고 하면은 사실 많은 브랜드들이 리뉴얼을 하기는 하지만 대부분 본사에서 비용해야 되는 부담이 있다 보니까 비용들을 부담을 하지 않기 위해서 리뉴얼을 하셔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어떤 지원이나 이런 것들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숙대 입구점하고 대학동점은 본사에서도 어느 정도 지원을 해가지고 비용적인 부담을 덜어드리면서 점주
네네. 네네. 네네.
네.
께서도 매장에서 리프레시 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운영하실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린 부분도 있었습니다.
네네. 근데 특정 브랜드를 언급하시진 않았지만 대부분의 프렌차이즈 본사가 그렇겠지만 우리가 잘 되자고 하는 거 아닌데 우리가 왜 지원해줘야 되지?
네네. 그렇죠. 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백채 같은 경우에는 지점을 지원하기까지 어떤 의사결정이 있으셨을지 그것도 궁금한 것 같아요.
저희 백채김치찌개라는 브랜드 회사 자체가 저도 처음에 와서 좀 놀라기는 했던 부분인데, 메뉴를 만들거나 정책을 도입을 할 때 가맹점의 입장도 많이 고려를 하고 정책을 도입을 하더라고요.
네네.
뭐 예를 들면은 메뉴 원가는 어떤 메뉴든지 절대로 40%가 넘어가지 않게 만든다던가, 제가 여태까지 있었던 브랜드들 중에서는 제일 상생이라는 부분에 가깝게 운영을 하는 회사이고 브랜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백채가 그렇게 오래 갈 수 있었던 건 아닐까 또 그렇게 또 생각이 되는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김치찌개가 소울푸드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저희 브랜드를 워낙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네요.
네.
사장님, 그러면은 리뉴얼 진행할 때 가장 포커스 맞춘 부분은 좀 어느 부분에 있을까요?
네. 일단 포커스를 맞춘 부분은 솔직히 얘기하자면 백채김치찌개라는 브랜드의 인테리어가 힙한 인테리어나 그런 것들은 아니다 보니까 젊은 감성을 반영하지는 못했지만 20대부터 40대, 50대, 심지어는 뭐 60대 분들까지도 편하게 찾아오실 수 있는 깔끔하고 편안한 분위기의 트렌드를 맞춰서 반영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식사하기에 편한 분위기, 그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쵸.
네.
아무래도 인테리어 자체가 너무 젊고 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에서 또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의 연령층이 나뉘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최대한 반영을 해가지고 연령대를 좀 타지 않게 그렇게 반영을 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리뉴얼 하면서 백채김치찌개가 13년 해온 브랜드이지만 앞으로 훨씬 더 많은 시간들을 가기 위한 그런 준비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실제로도 리뉴얼을 이렇게 진행을 하기는 했지만 어떻게 하면은 그런 트렌디한 감성을 따라갈 수 있을지 디자인물에 대한 변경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계속 항상 고민은 하고 있다 보니까 외부 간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간판이 1세대부터 2세대, 3세대, 4세대까지도 있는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가져갈 수 있는 디자인물들이나 인테리어 이런 것들은 조금씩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중요한 거는 리뉴얼하고 매출이 늘었냐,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일 텐데 어떤가요?
매출이 늘긴 늘었습니다. 늘긴 늘었지만 아주 큰 폭으로 늘지는 않았고, 사실 인테리어나 이런 디자인을 바꾼다고 해서 매출이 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으면은 저희도 적극적으로 그런 것들을 권하겠지만 그런 요소로 보기보다는 운영의 안정성이나 고객들이 편하게 찾아올 수 있는 방향으로 포커스를 맞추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매출은 그렇게 많이 늘진 않았다.
네. <laughs> 네.
그래도 늘긴 늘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의도에서 리뉴얼을 하게 됐는지 좀 이야기를 했으니까 안에서 어떤 게 바뀌었는지 짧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매장 안으로 들어왔는데 어떤 부분들 좀 바뀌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일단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것처럼 간판 포함해서 바닥도 그렇고 테이블도 다 새 걸로 교체를 하셨고 액자나 메뉴 포스터 이런 것들까지 다 교체가 됐습니다.
고객들 반응은 좀 어떨까요?
그 부분은 점주님께 들어보시는 게 어떨지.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점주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점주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인터뷰 통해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 최근에 대학동점이 깔끔하게 변했다고 들었어요.
네네. 아, 네. 저희가 그 직영하고 3년 좀 안 돼가지고 리뉴얼을 했어요. 오래된 것 같아서 리뉴얼을 결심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만족도는 좀 좋습니다. 바닥도 깨끗하고 테이블도 깨끗한 것 같아서, 그리고 단골 손님들도 되게 넓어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전반적으로 만족은 하고 있어요.
본사에서 지원을 좀 해주셨나요?
네, 지원해주는 것 때문에 리뉴얼을 결심을 한 것 같아요. 본사에서 지원을 안 해줬으면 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네. 그 대학동점이 그만큼 역사가 있어서 바꾸게 될 부분이잖아요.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시간들을 이제 영업을 하셔야 되는데 앞으로의 뭐 계획이나 포부 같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
일단은 목표는 백채가 프랜차이즈고 지점이 많다 보니까 가맹점에서 매출을 좀 탑을 달리고 싶긴 한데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듣기로는 하위권은 아니더라도 좀 상위권이라고 말씀하셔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고 싶은 마음은 좀 있죠.
네. 네.
그게 목표라면 목표죠.
네네.
매출 올리는 거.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차장님.
네.
안에서 점주님이랑 이야기하다가 손님들도 들어오셔가지고 막 나왔는데 안에서 점주님께서 앞으로의 계획을 여쭤보셨더니 앞으로 더 상위권 전체 가맹점 중에 매출 탑을 찍는 게 목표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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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리뉴얼 한번 했다고 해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리뉴얼을 시작으로 저도 그렇고 담당자도 그렇고 본사도 그렇고 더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접근해서 찾아볼 계획입니다.
그러면은 이 대학동점 매장의 리뉴얼이 결과가 아니라 시작인 거네요?
이제 시작입니다.
기대되네요. 점주님 이야기로는 이미 어느 정도 상위권 매출이라고 알고 있다고 하셨었는데 그러면 이제 또 탑을 찍는 것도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저런 마인드로 운영하고 계셔 주시면은 저희가 오히려 매출 증진을 위해서 제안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좀 더 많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점주님도 그만큼 매출에 대한 욕심이 있으시고 그러면 아무래도 저희가 말씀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적극적으로 들어주실 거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의 욕심만으로 매장의 매출이 올라갈 수 없고 저렇게 또 점주님처럼 매출에 욕심이 있으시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발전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탑에 올라가실 수 있다고 전 굳게 믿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또 에너지 얻고 가는 이야기들 나눴던 것 같은데 백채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백채!
화이팅!